오래 걸려.
이것도 맘모스야?
맘모스 대야. 이게 중인가 보다.
얘도 맘모스네?
아, 이건 딸기잼.
걔 마마.
이건 앙금.
앙금.
와, 근데 저게 진짜 크다.
쟨 대.
얘랑 비슷해.
뭘로 먹어?
얘만 해.
얘는 뭐야? 딸기잼만
일단
딸기잼.
있는 건데?
이거 소세지빵 짱 큰 거 하나랑.
딸기찜만 있어?
어씨, 맛있겠네.
생크림 이게 맛있는 건데.
압도적인 비주얼인데.
그걸로 먹어?
밥 대신 먹겠다.
어차피 사이즈가 똑같아, 둘 다.
밥 대신 먹겠어.
어.
진짜 밥 대신 먹겠다.
이 두 개만?
되게 근데 되게 싸다.
그러자. 우유 살까?
요만한데 7,000원
7,000원이야. 쉽지 않아. 이렇게 두 개?
4명 다, 4명이면 한 병 다 먹잖아.
응.
어, 2박 3일이니까.
근데 2박 3일 먹을 거면 그냥 가까운 거.
안 먹어?
주차장view에
방 두 개다 좋지.
방 하나는 더블. 화장실. 이쪽 화장실이 크네. 온돌방. 온돌방은 뭐가 그냥 없네? 두 대. 냉장고도 있고 밥솥도 있고.
이상하다.
두 대.
이상하다.
테이크.
이불이 없네. 온돌방은 이불이 없네.
<laughs> 두 대.
오, 다 있다, 다 있어.
오예, 오예.
우리 장본 거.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오네. 오히려 좋아.
뭔지 알지? 우리 나.
어우.
아, 우유네.
아?
우유, 우유.
아, 다 우유네.
아, 우유야. 네 방에 할리갈리고 뭐가 다 있는데 왜 안 챙겨왔어? 아, 진짜. 내 방에 모두의 마블밖에 없단 말이야.
아우, 잘 잤다.
그건 너도 안 하는 게임이라 가져올 수도 없는데.
맞아. 방에 있었는데 그걸 왜 안 갖고 와?
네 방 그 3단 서랍 위에 다 올려놨더만 눈앞에 두고 그냥 이렇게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였잖아.
아우, 잘 잤다.
근데 왜 안 가져왔어?
<laughs>
예.
Thank you.
Thank you. 앞접시 여보 없어.
그냥 바로 먹으면 되네.
아.
바로 먹으면 돼.
확실히 아이폰에서 사진이 넘어오면 화질이 똥 구려져. 이게 같은 폰끼리면 모르겠는데. 깨져. 라이어가 맞춰야지 먹을 수 있는 거지.
아, 그렇지.
라이어는.
음식 쉬운 걸로 하자.
그렇지. 맞춘 사람, 라이어가 맞추면 먹고.
틀리면은 다 같이 먹고.
이거 바보 모드야?
그래.
바보 모드가 뭐야?
한 명만.
한 사람만 다른 거야.
라이어가 아니라 한 사람만.
라이어만 다른 답.
아! 가위바위보.
나 오늘 중에 있었어. 서련이.
나는, 아, 먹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.
아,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알았어. 마시는 것도 안 돼.
빨리 빨리
아,
마시는
해야 돼.
나는
것도 안 돼. 마시는 것도 안 되기.
빨간 맛이야.
빨간 맛이야?
어.
넌가 봐.
빨간 맛이라고?
아, 마시는 것도 안 되는 건 안 돼. 이엠 벌써 먹어.
아니야, 마시는 것도 안 돼.
아, 이엠미가 벌써 먹었어.
안 돼. 안 돼.
이게 세 번째야?
난 이거에서 흰색 초록색을 더 많이 먹었어.
이건 밥 반찬이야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<laughs> 먹게. 맞춰야 돼.
뭐게?
맞춰야 먹을 수 있어.
마늘.
아니야.
땡.
근데 하나씩만 먹을 수
닭갈비였습니다.
와, 오늘 딱
있는 거야?
어, 하나씩.
닭갈비 나왔어.
아하.
얘가 하얀색, 초록색 깻잎이랑 양배추 더 많이 먹었다 해서.
나 오늘 중에 먹었다 그랬고.
이거 맛있다.
마늘장 압수.
다 먹으면 안 돼.
아, 더 먹으면 안 돼. 어?
어?
안 되는 거야.
벌칙.
벌칙.
엉덩이 이름 쓰기에
벌칙.
어.
유튜브 박제.
그리고 밖에 나가서 줘야 돼.
수시로 사용하는 물건이야. 자, 형부.
근데 이게 물건이기 때문에 약간 애매했어.
당연한 거 아닌가?
이건 난 없어.
거봐.
응.
그러니까 넌 다시 해야 돼.
응.
왜?
난 이거 잘 안 써. 라고 한 물건이면 다 그래.
맞아.
어.
내가 라이어인가 봐.
하나, 둘, 셋.
<laughs>
볼펜.
목함지뢰.
목함지뢰.
이게 목함지뢰가 뭐야?
목하지.
난 내가 라이언 줄 알았어.
이게 그거야. 나무통에 들어있는 지뢰.
난 뭔지도 모르는데 저걸 자주 쓴다고.
지뢰, 지뢰. 말 그대로 지뢰.
내가 그래서 지뢰라고 했을 때 지뢰 발이 있었나?
미쳤다. 기깔 나네.
기깔 나네.
아, 이게, 아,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봐야겠다.
식사 시간이에요.
아싸, 이엠미 저거 하는 동안 빨리 다 먹자.
맞아요.
다 먹어버리자.
이거
호로로로로.
안 쓸래?
그래. 응, 여기 다 쓰면 될 것 같아.
세상했어.
잘 먹겠습니다.
짠!
짠.
이거 이렇게 되는 거 맞아?
뭐가 스즈메 못난 소리야 갑자기. 모내기 장식 먹으러 왔지요. 아, 화면을 아직 안 닦았었다. 오, 15초 반상이야.
진짜 맛있겠다.
맛있게 드세요.
나도 나 이거 그거 파노라마 한 번만 빠르게 할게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알았어, 지금부터 숟가락을 한 입씩.
안돼 안돼 안돼.
한 입만.
아, 어디서 손 치워 진짜. 행부도.
행복도 나와? 오케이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드세요.
맛있어. 진짜 맛있어, 그거? 한 입 다 먹어봐야지. 완전 다 먹었어.
한 입 다 먹으면 밥 다 먹을 때.
또 먹어야겠다. 오빠 스타일이야.
왜 제일 맛있어?
짭짤해. 이거 다 먹으라고. 무볶음이구나. 맛있어? 무볶음, 무볶음. 무볶음이 어딨어? 여기. 아, 빨갛네. 응. 수영 핏은 눌렀어. 여기 다 두 공기야. 미역이다. 아, 고사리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
뜨거워요? 많이 뜨거워요?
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4인분형
이렇게 주시는구나.
네 명의 밥을 저기서 부셨는데.
물 짱 맛있지.
맛있어. 완전 시원해.
진짜 큰 거 해준다.
진짜 큰 거 해준다.
여기 집 강아지구나. 안녕.
엄마랑 똑같이 생겼어. 아구 예뻐. 아.
귀 봐봐, 귀.
팔랑팔랑거려.
언니 보조 배터리 언니한테 있지?
어, 나한테 있어.
가자. 그래.
언니 머리 근데 이렇게 손상 있어? 그러게.
머리카락이 손상 있네.
저거 닮아가지고. 응? 저 저거랑 닮았어.
귀가 크긴 해, 내가.
들어가 있어.
안녕. 날씨 좋다.